자, 안녕하십니까. 더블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입니다. 오늘은 상한가 간 종목 중에 에스맥이라고 하는 종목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에스맥이 오늘 상한가 간 이유는 자회사 때문에 상한가를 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회사가 다이노나라고 하는 자회사를 가지고 있는데, 이 회사가 항체 신약 개발 업체예요. 항체 신약 개발 업체인데, 이게 혈장 치료를 주로 하고 있고요. 혈장에서 바이러스를 차단하는 항체를 추출하는 기술을 이제 보유한 업체고, 이제 국가 항암 신약 개발단과 공동으로 이제 암 치료라든지 항체 치료 이런 걸로 하는데, 지금 코로나 19를 치료하기 위해서 후보 물질 DMP002라고 하는 코로나19에 대한 혈장 치료를 이제 치료제를 지금 개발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한가에 갔는데, 이게 상한가에 가게 한 촉매가 뭐냐면, 미국에서 혈장 치료에 대한 FDA 승인이 났죠. 네, FDA 승인이 긴급 혈장 치료제에 대한 긴급 사용 승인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에 따른 반사이익이 에스맥에 왔고, 에스맥의 자회사인 다이노나에 왔고, 그 다이노나의 지분을 갖고 있는 에스맥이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혈장 치료제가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해요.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하고, 아직 미국에서는 지금 이제 긴급 사용 승인이 났으니까 FDA에서 그게 FDA가 워낙 우리나라 식약청보다는 좀 더 엄격하죠. 아무래도 엄격하고 기준이 확고하게 있으니까 아무래도 좀 더 그게 되겠죠. 그래서 FDA에서 된 게 우리나라 식약청에서 안 될 수가 없겠죠. 아무래도. 그렇기 때문에 이 다이노나가 이제 혈장치료 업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코로나19에 대한 또 치료제를 지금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치료제로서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을 한 거고, 지금 대부분의 이 제약주라든가 아니면 바이오주들이 그 치료제나 백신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연관성이 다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바이오주와 제약주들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고, 처음부터 올라간 뭐 회사들은 지금 약간 조정을 받고 있고, 이제 후발주자로 이제 혈장이라던가 이런 쪽 있죠. 이런 쪽으로 이제 치료제를 만드는 분들이 이제 이런 기업들이 이제 후발주자로 좀 올라가고 있고, 이제 그 지분을 갖고 있는 모회사들이 또 올라가고 있는 이런 실정이에요. 이제 조금 처음에는 초반에는 진단 키트를 만드는 업종이 올라갔었죠. 그리고 그냥 정통적인 제약주들, 그냥 그런 회사들이 올라갔었고, 이제는 이제 혈장 조금 다른, 조금은 다르죠. 조금 다른 이제 치료제를 지금 만드는 쪽이 지금 탄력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00원에 마감을 했고 330만 주, 그리고 거래량 1,760만 주가 나왔고요. 굉장히 많이 나와줬어요. 평소 거래량의 뭐 한 3배 정도 나와줬고, 8월 18일 날에도 뭐 올라왔는데 1,800만 주 정도 올라왔고요. 꽤 많이 올라왔어요. 올라왔고 거래량이요. 이렇게 보시면 2018년 4월 달에 2,765원이 최고점인데, 지금 그때 거래량보다 지금 최근에 거래량들이 굉장히 많죠. 물론 이때 코로나의 영향으로 1차 코로나 파동 때문에 빠졌었죠. 에스맥은 우리 빠지고, 그리고 우리 시장이 회복하면서 올라가다가 지금 자회사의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올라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다이노나가 아마 상장이 됐으면 다이노나가 확실히 올라가겠지만 이게 상장이 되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에스맥이 그 효과를 많이 받을 거예요. 많이 받고 이제 지분을 한 24.4% 정도 갖고 있고요. 근데 또 자회사가 또 있어요. 자회사가 또 있는데 금호 HT라고 에스맥의 자회사인데 이 회사는 또 상장이 되어 있어요. 상장이 되어 있어서 금호의 HT도 좀 지금 우상향으로 올라가고 있고, 근데 금호 HT도 아마 금호 HT도 그 다이노나의 지분을 18.74%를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에스맥이 거의 한 42%, 43% 정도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매출이라던가 이게 만약에 치료제로 개발이 된다 그러면, 시판이 된다 그러면 굉장히 매출에 영향이 많이 올 것이다. 연결로, 물론 연결로 많이 좋아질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런 기대감에 오늘 상한가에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 차트고요. 일봉 차트 옆으로 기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줬죠. 그리고 2070원이 최고가였는데 지금은 내일은 무난하게 돌파가 가능할 거라고 보여지고요. 시간의 단일가에서도 200만 주 가량 지금 돼 있고, 미국에서 혈장 치료가 나온 지는 발표가 된 지는 한 2, 3일 됐어요. 2, 3일 됐는데 늦게 이게 지금 좀 올라왔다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왜 늦게 올라왔는지는 조금 의심스럽긴 합니다만 아마 매집을 조금 못했다던가 그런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매집 흔적이 있죠. 이렇게 보면 매집 흔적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요때도 그렇고 이렇게 있는데, 일단은 조금 내일도 상한가를 조금 기대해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시장이 좀 무너지지 않고 버텨준다면 상한가를 좀 기대해 볼 만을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전 고점이 2018년도의 고점이 2,700원이라는 점, 그 점은 좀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거래량을 조금 더 유심히 보시고요. 제가 봤을 때는 한 2000, 내일 상한가를 가거나 아니면 상한가를 못 가더라도 한 10% 이상대의 상승은 나와주리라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제가 봤을 때는 목표가는 한 2,700원 전 고점 정도 보시고요. 단기적으로 보시고, 물론 조정이 나올 수 있을 수도 있어요. 내일 올라가고 그 다음날 한 금요일 날 정도는 조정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잔파동을 다 견뎌내고 한번 기대를 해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들고 가셔도 될 것 같고, 그게 아니고 난 단타로 이렇게 들어왔다 하시는 분들은 내일 시가가 깨지지 않으면은 들고 가시고요. 시가가 깨지면 다 수익 실현을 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아니다, 나는 조금 기다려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리고 거래량이라든가 이런 장대 양봉에 한번 신뢰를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한 2,700원 부근까지도 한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상한가를 내려가게 되면 상한가 가고 그 다음 날인 금요일 날 정도에 이제 매도를 하시는 게 좋은 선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내일 상한가를 간다면요. 그게 아니라 내일 10%대의 상승이나 20%대의 상승으로 마감을 하고 시가를 지켜주면서 마감을 하고 금요일 날 조정이 온다 그래도 이 종목은 그 다음 주까지 들고 가셔도 저는 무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갖고 계신 분들은 그렇게 대응하면 될 것 같고, 신규로 들어오고자 하시는 분들은 굳이 지금 이렇게 올라간 종목은 들어갈 필요는 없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에스맥 살펴드렸고요. 그렇게 잘 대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저는 W투자클럽의 아나키스트 오원석이었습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